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살아있다. 프로토스의 장수 역겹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보호해 주십시오.
나와라, 글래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동맹이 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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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니 마시든가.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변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난 살아있다. 몰바르가 준비됐다. 적들이 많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많다. 약물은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어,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화 완료. <laughs> 너무 구식이잖아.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변화하려면 적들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아, 벨시르 원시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전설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리한테 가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